자, 703번 같은 경우에는 각의 이등분선과 선분 PQ의 교점의 좌표를 AB라고 한다 했거든요. 그러면 자, 지금 뭐 이렇게 삼각형이 있다고 생각을 해줍시다. 얘를 P라고 하고 얘를 Q라고 했을 때 여기를 원점이라고 생각해 줄게요. 그럼 그거의 이등분선 하니까 요각이 같을 거고, 그럼 이 거리랑 이 거리가 얘네 둘의 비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OP의 길이랑 OQ의 길이를 각각 구해주는 거예요. 자, OP의 길이를 구해주면 2루트 10이 나오고요. OQ의 길이를 루트 10이 나오고요. OQ의 길이를 구해주면 2루트 10이 나와요. 그럼 얘가 1대 2야. 그럼 여기도 1대 2야 돼. 그러면 점 PQ를 1대 2로 뭐 해준 게 궁금한 거야? 내분해준 게 궁금한 거겠지. 이해되겠어요?